안녕하세요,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. 저는 오늘 전북 익산에 나와 있습니다. 뒤에 보이는 타타대우 프리마 wing body 차량에다가 사 채널 블랙박스 두 세트를 설치를 할 겁니다. 총 카메라가 여덟 개가 설치가 되는 거예요. 일반적인 설치로 해서 전방, 좌우 사이드미러, 그리고 후방 쪽에 설치를 할 거고요. 꼬리치기 두 개, 그리고 후방 카메라 멀리 보는 용도, 적재함 카메라, 이렇게 해서 총 팔 채널로 모니터 두 대 설치가 진행될 겁니다. 자, 오늘도 설치 잘 끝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팔 채널 어, 블랙박스 지금 설치 중입니다. 사 채널 플러스 사 채널, 이제 각기 다른 용도로 지금 사용하려고 설치 중인데, 일단 꼬리치기 카메라는 어, 윙 뒤쪽에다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. 그렇게 하고 배선은 적재함으로 들어와서 실리콘 처리하고 콜게이트랑 요 새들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마운트를 사용해야 되는 곳은 네, 케이블 타이 마운트 사용해서 케이블 타이로 잘 묶어 놨고요. 모든 배선은 이렇게 다 콜게이트 씌워서 어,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적재함 카메라도 지금 설치가 된 모습이에요. 지금 적재함 쪽에서는 작업이 거의 다 완료가 됐고요. 배선 지금 밑으로 내려서 이제 정리할 겁니다. 자, 적재함 안쪽에 배선 정리 다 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. 어, 적재함에서 온 배선은 이렇게 지금 다 콜게이트 씌워서 차량 앞쪽으로 해서 이제 실내로 이제 들어갈 거고요. 자, 카메라 위치 한번 볼게요. 사 채널 블랙박스는 이렇게 사이드 카메라 어, 좌우측에 어, 설치를 하고, 그리고 전방 카메라는 요 실내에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. 자, 이쪽은 이제 운전석 쪽이고요. 그리고 적재함 맨 끝에 어, 위쪽에다가 지금 카메라를 설치를 해놨어요. 요건 이제 꼬리치기 용도로 해서 좌우측에 좀 설치를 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저 위쪽에는 후방 카메라가 두 개가 설치가 됐는데요. 자, 이렇게 멀리 보는 용도로 하나 쓰고, 그리고 좀 어, 가까이 보는 용도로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. 아, 이제 설치는 어느 정도 지금 완료가 돼가고 있는데, 아, 잘 마무리해서 또 결과물 보여드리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자, 설치가 다 끝났어요. 모니터 두 대 십 점 삼육 인치 어, 설치가 됐고요.
조심하세요.
자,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기능을 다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감지되면 이렇게 빨간 체크박스, 그리고 조심하세요라고 안내 멘트를 해줍니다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자, 기본 사 채널 전방이고요. 그리고 후방 가까이 보는 거, 그리고 좌측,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우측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. 또 나머지 사 채널은 자, 이렇게 적재함, 그리고 후방 카메라 멀리 보는 거, 그리고 꼬리치기 좌측, 꼬리치기 우측, 이렇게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.
조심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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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
자, 오늘 열심히 설치 잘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심하세요.